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대표님 지금 우측을 잠깐 봐주시겠어요?
네, 이게 뭐죠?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라고 매년 하나은행에서 발표하는 리포트거든요. 이분들이 항상 부자에 대해서 좀 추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부자의 기준이 나오는데 금융회사에 거래하고 있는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부자라고 하는데, 두 분 어떻게 금융자산 10억이 넘습니까?
네, 넘어요.
그럼 부자시네요.
부자 아직 아니에요.
네, 부자는 아니고요. 네, 이거는 은행 리포트잖아요.
<laughs>
은행의 예금 기준인 것 같아요.
또 여기서 눈에 띄는 건 슈퍼 리치라고 해서 금융자산이 100억 원 또는 총자산이 300억 원 이상이 보유한 사람들을 슈퍼 리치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두 분은 들어가셨습니까, 반열에?
아니, 아직 지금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실제로 이게 보고서가 좀 맞는지 강남에 거주하시는 우리 부자 부부 분들의 얘기를 좀
네. <laughs>
부자 아닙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 아니에요. 이게 또 악플 달린다고 또 막, 야, 이, 막,
아니, 왜냐면 부자란가 부자 돈 자란 거면
자, 첫 번째, 슈퍼 리치는 과연 누구인가에 대해서 나오는 건데요. 슈퍼 리치 직업에 1순위가 기업 경영자가 가장 많다고 해요.
기업 경영자.
그 다음에 의료 법조계 전문직이 많다고 하는데, 두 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좀 기업 경영자들이 슈퍼 리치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들이니까 소득이 또 많을 수밖에 없고.
그쵸. 네. 그쵸.
실제로 두 분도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저희도 사업하고 있는 거죠.
예전에 사업을 하면서 확실히 진짜 소득이 많이 늘어나신 건가요?
많이 늘어났죠. 진짜 많이 늘어났죠. 안 될 때는 진짜 막 거지꼴을 면면했었죠. 진짜 마이너스 한 번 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이게. 진짜 옛날에 마이너스 3억까지 나봤거든요. 지금처럼 벌 때도 아니었었어요. 달달이 진짜 모았던 돈이 3억까지 마이너스가 나는데 1년이 걸렸어요. 1년 동안 3억이 마이너스가 나는데 피눈물 납니다. 진짜 잠을 못 자가지고.
저희가 그러면서 경험치가 <laughs> 몸에 밴 것 같아요.
그쵸. 상처와 굳은 살은 다 배겨가지고 지금은 웬만한 일에 끄떡도 없습니다.
두 분도 그렇게 마이너스를 찍을 때가 있었어요?
아유, 그럼요.
운영함에 있어서 조금 시행착오가 있었죠.
그쵸.
몰랐어요. 두 분 항상 성공만 하신 줄 알았는데.
아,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또 이제 여기서 또 눈에 띄는 게 두 번째로 슈퍼 리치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 강남, 서초, 송파 순으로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 강남, 서초, 송파는 깨지지 않는 걸까요?
강남, 서초, 송파에 경영하는 회사들이 거기 다 몰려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직주 근처 제일 가까워야 되니까. 네, 송파는 좀 회사는 제가 얘기하기 좀 그런데 강남, 서초는 어쨌든 회사가 다 모여 있어요. 큰 병원들 다 여기 있죠. 그리고 법조계도 있고 대법원 있죠. 고등법원 있죠. 중앙지방법원 있죠. 검찰청 있죠. 그리고 테헤란로, 강남대로, 그 다음에 도산대로. 근데 회사들 여기 다 몰려 있고 그런 것들이 먼저 몰려 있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여기 몰려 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자녀들이 여기에서 다 교육을 받고 학교를 다니고 학원을 다니고 뭐 그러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대표님 또 여기서 눈에 띄는 게 2023년을 경기 불황을 예상하시더라고요, 부자분들은. 그러다 좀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질 것 같다, 23년.
네, 왜요? 네.
그러다가 나중에 회복하면 첫 번째 투자 의향은 1위가 주식이고 2위가 부동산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대표님들은 계속 부동산만 하시잖아요. 진짜 서영훈 마스터님 한번 집요하게 팔면 진짜 잘하시잖아요.
네.
주식은 파보실 생각을 아예 안 하셨던 거예요?
일을 못 하더라고요.
아, 안 돼요.
주식 한 번 해봤는데.
왜냐면은 이게 부동산 같은 경우는 돈을 넣어놓고 제가 행위를 하면서 떨어지는 게 보이질 않아요. 뭐 예를 들어 아파트 값이 떨어졌다는 얘기는 낮은 가격에 거래가 됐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게 쉽사리 그렇게 되지는 않거든요. 떨어졌다 한들 몇 개월 단위로 이제 거래가 실제로 찍혔을 때 나오는 거지, 주식은 정말 아침 9시에 장 땡 오픈해가지고 이제 3시에 끝날 때까지 순식간에 돈이 막 이게 막 빨간색 됐다가 파란색 됐다가 막 바뀌잖아요. 저는 못 봐요, 그거를. 전업으로 제가 주식 투자자면은 모르겠는데 한창 열심히 일할 시간에 내 돈이 다른 데서 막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보면 안 된대요, 원래.
네, 진짜 그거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내 성격이 그래서 저는 좀 집요해가지고 네, 아 저는 안 됩니다.
안 볼 수밖에 없는 성격이니까.
아무튼 주식은 아우 no입니다. 저한테 주식 물어보지 마세요.
부자라고 돈이 된다고 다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확신이 있지 않은 이상은 절대 안 하는 게 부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그럼요. 네.
맞아요. 누구 말 듣고 하진 않아요. 절대. 내 결심, 내 확신에 의해서 하는 거지.
부자분들도 그걸 겪어보시지 않았을까요? 주식 하고 싶으신 분은 어느 정도 주식도 해보시고 또 부동산 해보신 분들은 부동산의 사이클 어느 정도 겪어보신 분들이 부자가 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되려 지금 요즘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바쁜 게 코로나 때도 그랬고 부동산을 경험해 보신 분들 혹은 부동산으로 돈을 벌어 보신 분들은 지금 경기가 이렇게 어렵고 위기가 왔을 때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저점일 때 사야 된다는 거를 알아요.
그리고 고금리도 언제까지 어느 정도 올라갈 거는 예상을 하지만 계속 올라갈 거는 아니라고 느끼시거든요.
네.
시장 상황을 좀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작년 10월, 11월, 12월, 작년 4분기 하고요. 올해 1분기, 1월, 2월, 3월 이렇게 6개월 사이에 진짜 금리가 미친 듯이 올랐었어요. 그때 당시에 아파트 안 팔리는 건 당연한 거고 우리 건물 시장도 문의가 뚝 떨어져가지고 팔아야 될 건물주들이 그전에는 전화가 너무 많이 오잖아요. 너무 많이 오니까 전화가 많이 오네, 손님이 많나 보네 그러면서 금액을 막 올렸었거든요. 근데 고금리가 되니까 전화가 뚝 끊긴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이 사람들이 불안하기 시작한 거지. 팔려야 되는데 이러니까 이 사람들도 불안하니까 자연스럽게 값이 조금 조금씩 조율이 잘 됐어요. 근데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때 와서 사요. 매입 계약을 했을 당시에 금리가 이제 6% 초반 중반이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4월, 5월 해가지고 잔금할 때가 돌아왔는데 금리가 4.6, 4.7 예상했던 것보다 2%가 싸게 나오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이 시장이 돌아가는 금리가 3%에서 4%거든요. 진짜 이렇게 빨리 내려갈진 몰랐지만 계속 그렇게 올라가면 서민들 다 죽어요. 대출 없는 집이 어디 있어? 자영업자분들 대출 없는 데가 어디 있어? 기업들이 돈을 안 쓰잖아. 금리가 높으면은. 그리고 건설 경기까지 다 무너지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고금리를 오랫동안 지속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거 딱 알고 그 6개월 사이에 사셨던 분들 지금 잔금치기 시작하는데 진짜 위너예요. 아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이걸 건물 시장에서 알았던 게 아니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거를 자연스럽게 배웠던 거지. 그때 당시 뭐 IMF도 있었고 뭐 리먼 사태도 있었고 다 겪어본 거예요. 떨어졌을 때 다 사고 회복될 때 팔고 그 돈 가지고 또 갈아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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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학습이 돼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말하는 부자들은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와서 뭐 금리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저희는
아, 어떻게 마스터님 멈추지 않고 얘기를 하시죠?
다 경험입니다.
<laughs> 다다다다다.
진짜 경험이에요. 제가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랑 이런 대화를 하니까요.
네.
그러면 두 분께서는 부동산이 시장이 무너졌었잖아요.
네.
부동산 시장이 언제쯤 회복할 거라 예상하세요?
지금 이미 되고 있어요.
대표님은요?
그래서 아파트 시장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보합 상태인 것 같고 저는 올해가 지나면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한 23년 후반부터 좀 예상을 하고 있네요.
24년 정도, 내년 정도? 네.
아, 내년.
네.
아, 실제로 이번 보고서 때도 그 슈퍼리치들은 부동산 한 2024년 이후로 회복할 거라 예상을 하더라고요.
네.
되게 다 생각하는 게 비슷한데.
그쵸.
네.
부동산 이 흐름이 있거든요. 사이클이. 하락기도 언제까지 내려가지가 않아요.
그렇죠.
이게.
아니 뭐 부자들 단톡방이 있나요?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없습니다.
우리 똑같이 답변하자 뭐 이런
<laughs> 네.
<laughs> 네.
게 있나요?
아, 그런 거 없어.
<laughs>
왜냐면 다 우리는 매일매일 겪는 일이니까 그분들 다 그럴 거예요. 본인 현업에 관심이 있지 내가 사는 집이 5억이 떨어졌다, 10억이 떨어졌다 이거 별로 관심도 없어요. 내가 사는 집인데 어차피 시간 지나면 올라갈 거고 건물도 똑같아. 건물값 5억 떨어졌다고 월세가 떨어져요? 똑같잖아요. 어차피 그냥 회복할 거고. 우리는 그런 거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곧 회복할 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2024년 부동산 매입에 대해서 절반 살 것이고 절반 안 산다고 하셨어요. 네. 근데 절반 사신다는 분들 중에 절반 이상이 빌딩 50억 이상을 사고 40평 이상의 대형 아파트를 고려한다고 하거든요. 왜 그런 선택을 하실까요?
아, 정확한 포지션이에요. 40평 이상의 아파트. 가족 구성 인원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저는 제가 지금 40평대를 살고 있으면서 많이 느낀 건데 16평대, 그 다음에 24평대, 35평대, 지금 45평 살고 있는데 집은 넓을수록 좋다. 이건 국룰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쾌적하게 나만의 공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 자식들도 넓게 넓게 있으면 좋잖아요. 실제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넓으면 나쁠 건 없다.
그리고 실제 강남에서 지금 뭐 아파트 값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지만 사실 대형 평수가 떨어지지 않았어요. 한 번도 떨어진 걸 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실제 2019년 11월 이후에 단 한 번의 하락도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요. 예. 아파트 떨어졌다 하지만 강남에서 신축 아파트, 대형 평수 아파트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걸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건물 50억은 월세, 이제 그 현금 흐름, 내가 하는 본업 외에 서브로 돈 넣고 거기서 현금 흐름 나오고, 그리고 건물 가치도 계속 올라가니까 이 삼박자를 다 고려하는 거겠죠.
네.
자산 가치 두 개를 묻어놓고 올라가게 냅두고 거기서 나오는 월 현금 흐름.
근데 방금 서현옥 마스터님한테 좀 실망한 게 하나 있어요.
뭐요?
과거를 세탁해버리시네요. 아까 16평, 24평이라고 했는데 원룸 살았을
왜?
원룸은 좀 빼버렸어요.
때 7평 과거를
아, 네. 아니, 아파트
<laughs>
잊으시더라고요.
얘기만.
아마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인데 어떻게 그럼 그들은 슈퍼 리치가 되었을까라는 말이 나와요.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이 뭔지 아세요? 어쩌다 보니 슈퍼 리치가 되었더라. 두 분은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부자까지 오신 거예요?
아, 이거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저분들 어쩌다 보니 됐다 그러잖아요. 저희도 똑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부자라고 못 느끼는 게 저희의 일상은 지금 똑같거든요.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원래 하던 일이 똑같아요. 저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똑같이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똑같은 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다만 하나 확실한 거는 우리 분야에서만큼은 전문가가 됐다. 그러다 보니 찾아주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제 주변으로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경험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탄탄해지고 회사가 성장을 했잖아요. 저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질문인데요. 슈퍼 리치 같은 경우에 저축을 얼마나 하냐? 두 분은 소득 대비 저축을 대략 몇 퍼센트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50% 이상이죠. 왜냐면 돈은 그냥 늘 그 통장에 있으니까 그 돈들을 다 쓰진 않으니까. 저희는 돈을 이제 벌면은요, 그달 그달 필요한 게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써요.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많이 하면 한 70%, 적게 할 때는 50%, 억지로 이제 뭐 예금에 넣어놓는다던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통장에 그냥 늘 쌓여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거를 그때그때마다 쓸 때 쓰는 거지 돈 쓸 시간이 없어요.
와, 아니 진짜 소름인 게 여기 보고서에도 슈퍼 리치는 월 소득의 절반 이상 한 57%를 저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반 부자 같은 경우에는 한 38% 정도만 저축을 한다고 하는데 두 분은 거의 이제 슈퍼 리치 자격을 다 갖추셨네요.
아유, 아니요. 그냥 안 쓰는 거예요. 돈 쓸 시간이 없어갖고.
못 벌 때는 못 모으죠.
네.
<laughs>
근데 이렇게 저축을 많이 하시면 좋은 게 있을까요? 부자들도 이렇게 저축을 원래 많이 하나요?
아, 근데 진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축을 하는 게 아니고 돈 들어오면 돈을 안 쓰는 것 뿐인 거예요. 근데 돈 쓸 시간이 없어서 안 쓰는 것 뿐인 거지 일부러 내가 뭐 20억 모아야지 30억 모아야지 이러면서 돈을 이렇게 저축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음 질문인데 부를 형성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노동과 투자잖아요, 대표님들.
아, 진짜요.
대표님들 생각하기에 더 큰 부를 이루기 위해서는 근로소득이랑 투자 소득 뭐가 더 중요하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순서의 차이인 것 같아요. 투자소득도 당연히 중요하고 근로소득도 중요합니다. 근데 근로소득 없이 투자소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1번은 근로소득이 일단 안정적으로 많이 탄탄하게 잘 돼 있어야 돼요. 한 가지 의미가 더 있겠죠. 사업소득이 안정적으로 많이 꾸준하게 돼 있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시드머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기반이 돼서 투자소득이 되는 건데 저는 1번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면 이제 투자소득도 중요하죠.
뭐든지 기본은 근로로.
그렇죠. 그리고 투자를 해놨다 그래서 거기서 일확천금 바라고 여기서 매월 얼마 나와야 되고, 저희 진짜 건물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어차피 생활하고 먹고 즐기는 거는 내가 버는 돈으로 하는 거고, 투자해놓은 거는 그냥 잊고 살아요. 진짜로. 거기서 막 일확천금 바라고 그러면 더 안 되더라고. 네. 저희도 저희 건물 해놓고 잊어버리잖아요. 월세 들어와도 모르잖아요. 그냥 알아서 들어오면 이제 알아서 빠져나가고 그냥 몰라요. 저희는. 그 돈 구경도 안 해봤어요, 저는.
저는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들어오는 거 보죠.
통장 다 여기 있어갖고. 아,
<laughs>
대표님, 두 분은 부동산 투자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네.
부동산 투자의 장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것 중에 왜 하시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거든요. 첫 번째가 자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보존하는 기능. 두 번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다른 투자 자산에 비해 투자 수익률이 우수해서. 세 번째, 임대 수익이 창출돼서.
첫 번째.
첫 번째, 네.
아, 첫 번째입니다.
우선 안정적인 거예요, 부동산은. 이거 당장 투자해서 내가 막 몇 배로 된다기보다도 안정적으로 좀 오래 가져갈 수 있고, 주식 같은 경우에는 좀 불안한 수 있잖아요.
그렇지. 이러면 또 주식 전문가분들 또 보고 악플 단다.
아, 그죠, 그죠. 여러분.
니네가 뭘 한다고.
<laughs> 저는 주식을 모르는데 주알못을 써주세요.
<laughs> 미친 거 아니냐고 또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안정적인 자산.
그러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네, 이해해 주십시오.
네, 그래서 좀 길게 봤을 때 두 번째도 맞을 것 같아요. 네, 이제 투자 수익률이 높으니까, 네, 다른 거보다.
그쵸. 맞는 얘기죠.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두 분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두 분도 자산을 불리는 데 되게 집중을 하시면서도 뭔가 되게 안정적 자산 불리는 데 되게 집중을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왜 안정이란 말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강남의 부동산이잖아요. 강남의 아파트, 강남의 땅, 강남의 신축 건물. 그거만큼 안전적인 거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현금이 이제 목돈이 들어가잖아요. 정말 5억, 10억, 20억 큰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별표, 안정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네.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이게 없어지지 않잖아요. 이 구역의 몇 번지만큼은 내 땅이라는 거. 이거만큼 안정적인 게 어디 있어.
저 작년 11월, 12월도 고금리라 부동산이 얼어있다 해도 사실 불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이런 시기가 있다가도 다시 회복할 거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미국에서는 기준금리를 또 올렸대요. 우리나라는 따라가는 건 맞지만 가산금리, CD금리라고 은행에서 붙이는 금리가 있잖아요.
네.
은행에서 그렇게 무리하게 올리다가 혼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래갖고 이제 줄이면서 금리가 줄어든 거거든요. 원래대로 따라갔다고 하면 우리 지금 6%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야지 정상인 거예요. 우리 주변에 있는 자영업자분들 보세요. 우리 가족일 수도 있고. 근데 원래 500 내던 이자를 갑자기 800 내야 되고 어떻게 인건비 오르고 자재값 오르고 경제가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 같이 함께 사는 세상입니다. 진짜 혼자 이게 독불장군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다 잘 돼야 돼요. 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돼야 됩니다. 네.